안녕하세요. 찹쌀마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튜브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들 유튜브에 오면 영상 보여주려고 그러시나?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, 제가 그런 영상을 보여드린 게 아니라 제가 계정 오류 때문에 제가 계정을 바꾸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유튜브를 틀은 건데요. 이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찹쌀마오 TV. 이 TV는 제가 영상들을 지우지 않고 제가 이거 그냥 냅둘 겁니다. 이 영상을 또 보고 싶은 분들은 여기에 오셔서 이 영상들을 보시면 되겠고요. 근데 제가 계정 오류로 인해서 계정을 바꾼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제가 계정 바꾼 걸 보여드릴 거예요. 잠시만요. 네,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요. 제가 지금 이렇게 뜨는데, 이렇게 하면 마법찹쌀이가 떠요. 근데 내 채널 들어가면 찹쌀마오라고 떠요. 구독자 제가 아직 없고요. 아직 동영상을 올리지 않아서 이렇게 지금 뜨는데, 제가 동영상을 여기랑 그리고 제가 원래 쓰는 계정이랑 이렇게 두 군데 올릴 거예요, 여러분. 구독을 옮기시거나 아니면 둘 다 해주시면 감사하고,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 그리고 제가 계정을 바꾼다고 영상을 저 혼자 찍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, 키브님, 포이님 같은 많은 사람들이랑 제가 찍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그리고 제가 이제 많은 프로그램, 아니 많은 앱으로 보여드릴 수도 있고, 여러분들이랑 같이 더 소통을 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, 제가 계정을 바꿨는데 이 계정 많이 찾아주시고, 찹쌀마오 이름은 똑같아, 이름이 똑같고, 그리고 채널 방송이라 해야 되나? 동영상은 달라도 여러분들 같은 찹쌀마오니까 찹쌀마오 누가 따라했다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둘 다 운영하는 거지만 한쪽은 중단하고 한쪽은 계속 하는 거니까 옛날 영상을 보고 싶으면 옛날 제가 운영하던 걸로 들어가시면 되고요. 지금 제가 하는 걸 보고 싶으면 이걸 들어가시면 돼요. 여러분, 저 찹쌀마오 TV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, 제가 많이 찾아뵐 거니까 섭섭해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, 그럼 안녕!